우리 친구들 그림을 보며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태어날 것이다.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응애 응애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의 작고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요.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축하해요. 성탄주일 생일 축하 꽃갈 모자 만들기 활동이에요. 생일 꽃갈 모자를 만들며 성탄을 축하해요. 만들 준비된 친구들은 모두 시작! 이제 엄마 아빠와 가족용 스토리북으로 활동을 해보아요.
베들레헴의 작은 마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태어날 것이다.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응애 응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우리 아기 예수님의 얼굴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아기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났나요? 마구간이에요. 동물들이 살고 있는 마구간이죠. 여기 쥐가 있고요. 여기 양이 있어요. 이 동물은 무엇인가요? 당나귀예요. 우리 당나귀 얼굴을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인도해주기 위해서 여기 밤하늘에 큰 별 하나가 떠 있었어요. 여기에 큰 별 하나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우리 모두 베들레헴의 작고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요. 이번에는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생일 케이크를 색칠해 보아요. 자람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아기로 오셨단다. 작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 엄마 아빠와 함께 예수님이 오심을 축하하는 생일 케이크를 색칠해보자. 우리 친구들, 자람이가 엄마 아빠와 함께 생일 앞에 서 있네요. 생일 케이크를 예쁘게 색칠해 볼 거예요. 알록달록 크레파스나 색연필로 색칠해 보아요. 이렇게 색칠을 다 했다면 이번에는 엄마 아빠와 미가서 오 장 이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하고 마무리해주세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베들레헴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